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미국채 10년물 금리 4시간 봉인데요. 이런 식으로 봉의 움직임이 작게 수렴을 하고 있다가 위로 발산이 나와 버렸습니다. 이 4.28을 관통하자마자 굉장히 큰 양봉이 뽑아졌고 그에 따라서 미국 주식에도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미국장은 보합이었고 반도체는 좀 빠졌죠. 그래서 저는 4.4에서 유의미한 저항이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만약 오르더라도 4.4에서 잘 막아준다면 또다시 조정을 마무리 짓고 미국 주식에 좋은 영향이 미칠 것이다 봅니다. 자, 원달러 환율인데요. 여기서 막아줬지만 또다시 상승하고 잘 두 번째 막아줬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일 안 좋은 경우의 수는 무엇이냐면 이렇게 저항선을 상방 돌파할 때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금리 또한 쭉 올리는 게 되겠죠. 그러나 이 환율이란 게 저는 이렇게 무한정 오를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빠진다면 불트랩이 되면서 그간의 조정을 다 해소하는 굉장히 큰 상승이 미국 주식에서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봅니다. QQQ를 볼 건데요. 이전이랑 지지 저항선은 전부 다 동일합니다. 제가 일봉상 지지 기준은 위로 조금 더 올렸고요. 468, 474 같고 지금은 살짝 내려와 있겠죠. 이거를 일봉으로 본다면요. 아직까지 22평 도달도 안 했습니다. 굉장히 큰 이 상승 추세 속의 살짝쿵 조정이다. 그렇게 봅니다. 보통 여러분들과 저도 그렇고 TQ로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이 TQ 위에서 분석을 좀 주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TQ도 이전이랑 지지 저항선이 다 동일하고요. 이 75.6 여기를 상방 돌파해야지 그때 조정이 끝났다. 그렇게 볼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조정의 마무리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는 선에 닿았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려온다면 더 살 생각입니다. 이 4시간 봉으로 본다면 여기 대해서 지금 A, B, C 이렇게 빠질 수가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빠질 것 같아서 못 산다면 언제 삽니까? 이 조정조차 주지 않고 쭉 상승하는 경우가 이때 제외하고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이 69 부근, 즉 4시간 봉의 62평 부근에 닿는다면 그것은 도망가야 될 때가 아니라 매수를 해야 될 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전의 차트를 다 돌려봐도요. 딱 올해만 놓고 보더라도 여기 초록색에 닿은 경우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땐 관통했으니까 빼고요. 그리고 다섯 번, 다섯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는 항상 큰 상승이 나와줬죠.
만약에 69를 하방 돌파한다고 할지라도 저는 밑에서 여기에 해당하는 3일 봉상의 지지선을 한 번 더 잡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도망갈 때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SOX고요. SOXX 반도체가 많이 빠졌죠. 4시간 봉상 62평 여기를 다 했습니다. 거의 다 볼 수가 있고, 얘도 제가 SOXL로 분석을 이어나가 보자면 SOXL은 더 빠졌죠. 그래서 52에 한 번, 그리고 42에 한 번 더 지지선이 있다고 봅니다. 얘도 여러분 올해를 놓고 본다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거 빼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나온 기회거든요. 이때가 아니면 언제 삽니까? 물론 밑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자리는 이전에 이런 자리들과 동일한 자리였지만 이 자리와 동일한 자리이기도 하거든요. 이때의 경우에는 이 자리 기준으로도 35%가량이 빠졌습니다. 어디까지나 확률이고요. 이렇게 빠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42까지 빠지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겁먹고 안 산다가 아니라 저 같으면은 분할 매수를 하고 여기서 현금을 남겨뒀다가 마지막으로 투입하는 그런 자리로 만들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일봉을 본다면요. 일봉상에서도 이 22평 닿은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정이 이전에 온 것보다는 조금 더 크게 왔다. 보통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런 조정이 온다고 이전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을 텐데요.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이렇게 옵니다. 어쩔 수 없고. 자, 주봉으로 본다면요. 주봉상에서는 이 열기를 꽤 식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따 제가 USD 주봉을 보여드릴 건데 USD와는 꽤 다릅니다. USD의 경우에는 지금도 과열입니다. 주봉으로 본다면 그냥 5이평, 5주 이평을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5주 이평을 깨고 20주 이평에 닿는다 할지라도 올해는 상승장이란 대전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도 추가적인 매집을 오히려 들어갔으면 들어갔지 팔고 나오는 거는 고려를 안 할 겁니다. 어디까지나 조정의 바닥을 알 수 없어서 그런 것이고요. 자, 그 다음 USD를 잠깐 본다면 여러분 제가 USD의 이 지지선 있죠. 이거는 여기서부터 그어놨던 지지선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보셨다면 여기서 추가 매수하셨다면 또 일정 부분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던 거고요.
자, USD를 주봉으로 본다면 주봉상에서 이 엄청났던 과열을 정말 조금 식혀줬습니다. 주봉상 이격이 아주 많이 벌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얘도 이제 대형주 위주고 올해 장이 이 대형주 폭락의 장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이런 식으로 추가 매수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위에서 사는 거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과열이 심한 주식일 경우에는 여기서 아무리 사고 싶어도 참았다가 좀 기다렸다가 밑에서 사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 그런 걸 계속 USD 차트를 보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테슬라고요. 자, 테슬라의 경우에는 여기에 안착을 했고 그 뒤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 또 볼린저 밴드 밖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안으로 살짝 들어오는 정도의 조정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추세를 상방으로 봅니다. 그래서 180에 새로운 지지선을 그어놨고요. 인의 경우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이전이랑 똑같습니다. 자, 추세가 크게 나오고 크게 나온 다음에는 추세 다음에 무엇이냐, 횡보입니다. 횡보. 그래서 횡보를 약 한 달 정도 그리고 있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 이 횡보의 기간이 대략 2달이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얘도 일종의 ETF이긴 하지만 중국이라는 섹터에 저는 개별주로 그냥 봅니다. 이게 된다면 이런 개별주들은 횡보했다가 하락, 횡보했다가 상승, 횡보했다가 상승 이런 식의 모양을 보여준다면 상대적으로 TQ라든지 SOXL 같은 애들은 완만한 우상향, 하락했지만 완만한 우상향 이런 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ETF를 하죠. 그래서 이는 이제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야 할 단계다. 왜냐하면 횡보 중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보고 23.4에 유의미한 지지가 있습니다. 오늘의 요약을 하자면요. 자, QQQ랑 TQ 이전이랑 지지저항 전부 다 같고요. SOXL의 경우 57은 제가 하방 돌파했기 때문에 뺐습니다. SOX, SOXL도 같습니다. 테슬라는 180에서 유의미한 지지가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특히 이 반도체 주식에서 좀 생각보다 큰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그래서 마음이 힘드실 수는 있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벌써 고점 대비해서 21% 정도의 하락이 나온 상황인데요. 지금은 저는 수량을 모아갈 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빠진다고 할지라도 적절히 분할 매수할 시기 이렇게 봅니다. 참고로 이거는 유튜브 더시저님이 항상 주장하고 계신 건데 되게 내용이 미국 주식 재밌게 다루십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